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 자, 이 문제는 패를 피해서 잡아보는 문제인데요. 첫 번째 수, 그 다음에 세 번째 수가 매우 중요합니다. 생각시간 7초 드릴 테니까요. 함께 술기해 보시겠습니다. 1, 2, 3, 4, 5, 6, 7. 아, 네, 소중한 7초가 흘러갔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떻게 두실까요? 만약에 이제 이렇게 따내면 백이 단수는 선수입니다. 이렇게 한 집을 내면은 이제 이것도 맛보기로서 두 집이 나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거를 따내는 수는 별무신통입니다. 요렇게 두고 이거는 살아버리죠. 백이 아주 완생이 되었어요. 실패죠. 근데 그렇다고 아, 궁도를 좁혀야 되겠습니다. 요렇게 두면 백이 하나 단수치고 이거는 전 참고도보다도 못한 결과가 되죠. 백이 그냥 살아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를 젖히시면요. 이땐 이어줍니다. 패를 피할 수 없죠. 네, 패는 실패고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나온 수 중에 안 나온 수. 만약에 이런 거 두면 이제 이거는 2의 1의 급소 있다는 지금은 통용되지가 않습니다. 무조건 살고요. 지중을 해보겠습니다. 아주 좋은 수죠. 정답으로 가는 첫걸음인데요. 백은 일단 단수를 칠 겁니다. 여기를 두면 끊어서 바로 죽고요. 이렇게 두어도 네, 그때 따내주면은 백이 궁도 부족으로 죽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이 단수를 치고 이렇게 둘 겁니다. 백은 이제 맛보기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여기를 먹여치면 이걸 이을 것이다. 또 여기를 두면 여기를 이을 것이다. 이렇게 맛보기라고 주장을 하는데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이 문제의 승착 되겠습니다. 여기를 두고 따낼 때 이렇게 둡니다. 네, 이렇게 계속 먹여치는 수법은 흔히 많은 사활 문제에서 나오는데요. 지금도 또 한 번 나오죠. 따내면 그때 따내서 이제 옥집으로 만드는 효과가 있죠. 만약에 이거를 먹여치지를 않으면요. 그냥 따내면 백이 이렇게 둬서 살아있는데 여기서 이걸 먹여쳤을 때 이걸 따내는 사람은 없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보시면 정답인데요. 먼저 치중을 하시고 단수치고 이렇게 둘 때 먹여치고 또 먹여친다. 이렇게 이으면 먹여쳐 주시고요. 백이 이으면 그때는 여기 먹여쳐서 어떻든 백의 두 집을 방해하는 그림이죠. 실전에서 이렇게 연속 먹여침 수법으로 연속해서 이렇게 먹여치시면 아주 아주 뿌듯하실 겁니다. 오늘도 연속 먹여침 수법을 배우셨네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